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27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성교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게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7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오늘 말씀까지 하고 2주간 교회 특별 새벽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2주간의 그 생명의 삶 본문을 쉬겠다는 얘기죠. 먼 거리에 계신 분들도 2주간만큼은 함께 특새에 함께 참여하여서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은혜를 함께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사울과의 만남에서 사울이 다시 뉘우치는 모습을 보였으나 사울의 마음이 다시 변할 것을 알았던 다윗은 사울에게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땅에서는 도피할 곳이 없다고 판단한 다윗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블레셋의 가드로 갑니다. 1절 2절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하고, 다윗은 사울의 손이 미치지 못하는 블레셋으로 갈 것을 계획합니다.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마음에 생각했다는 것은 자신의 판단을 앞세웠다는 것을 의미하죠. 지금까지 다윗은 어떤 행동을 하기에 앞서서 항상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여쭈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의 추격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판단을 의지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문제의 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진정 두려운 순간에 내 생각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지혜와 도움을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2절 다윗이 일어나 함께 있는 사람 600명과 더불어 가드왕 마옥의 아들 아기스에게로 건너가니라. 가드는 다윗이 이전에 도망 났던 곳입니다. 여기 가드왕 아기스는 사람 이름이 아니라 블레셋 지도자의 호칭입니다. 마치 애굽왕 바로가 이름이 아니라 지도자 호칭인 것처럼 이 가드왕 아기스도 호칭인 것이죠. 3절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저마다 가지고 거느리고 가드에서 아기스와 동거하였는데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자 아히노암과 나발의 아내였던 갈멜 여자 아비가일과 함께 하였더니, 다윗이 처음 가드로 도망했을 때는 혼자였는데 이번에는 그와 함께한 사람들과 대규모로 아기스에게 갔습니다. 다윗이 처음 가드에 갔을 때 많은 사람이 다윗을 경계했던 것과는 달리 이번에는 많은 사람을 거느리고 가드에 갔음에도 쉽게 받아들여졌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아기스가 다윗을 받아준 이유는 첫째, 오랫동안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추적한 사실을 알기에 다윗이 사울과 이스라엘에 대해 원한을 가졌을 것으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윗과 사울의 불편한 관계를 블레셋 사람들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적의 적은 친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둘째, 다윗이 데리고 다니는 600명의 용사가 유용한 병력이기 때문입니다. 5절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다윗은 아기스에게 자신과 자신의 무리가 왕의 도시인 가드에 살 자격이 없다고 말하며 지방의 성읍을 달라고 요청합니다. 다윗과 무리는 조금 더 독립적인 삶의 근거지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아기스 입장에서도 다윗과 그의 무리가 가드에 있는 상황이 부담스러웠을 것입니다. 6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아기스는 다윗의 요청을 좋게 여겨 가드에서 남서쪽으로 약 40km 정도 떨어진 성읍 시글락을 다윗에게 줍니다. 다윗은 시글락이란 성읍을 얻게 되면서 블레셋 땅에서 잠시 평안을 누립니다. 다윗은 형식적으로 블레셋 왕 아기스의 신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8절에 보면 왕도에서 멀리 떨어진 시글락에 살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그술, 기르스, 아말렉 족속들을 침노했습니다. 9절 10절에서 다윗이 약탈한 재물의 일부를 아기스에게 바친 것은 아기스를 향한 충성심을 표시하기 위함입니다. 아기스가 어디를 약탈했느냐? 그렇게 묻자 다윗은 유다지파 지역을 약탈했습니다 라고 거짓말합니다. 아기스에게는 네겝, 즉 이스라엘 남부의 유다 족속과 겐 족속을 쳤다고 거짓 보고를 하고 전리품들을 아기스에게 바침으로써 충성을 다하는 양 행세했습니다. 12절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유다 족속은 다윗이 속한 지파이고 겐 족속은 모세의 장인이 속했던 민족으로 옛적부터 이스라엘과 가까운 관계였으니 아기스는 다윗이 동족을 배신하고 블레셋의 편으로 완전히 돌아섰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때 사람들을 멸절시켜서 자기가 유다와 겐 족속이 아닌 다른 민족을 쳤다는 사실이 탄로나지 않게 그렇게 합니다. 사실 다윗의 처신은 그리 떳떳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렇게 아기스를 속임으로써 사울의 추격을 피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민족들을 쳐서 멸함으로써 이스라엘에게 유익한 일을 감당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다윗의 삶이 불안불안합니다. 그의 정체와 진위가 아기스 왕에 의해서 탄로날까 염려되어지는 상황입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진행해 나가고 있는 이런 삶은 불안하기 짝이 없는 상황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묻지 않았기에 지금 이방 땅에서 아슬아슬한 외줄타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감으로 진정한 피난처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의 평안과 담대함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처지와 주변 상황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하나님의 뜻인가를 분별하게 하시고 우리 연약함과 상황을 넘어 역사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담대히 의지하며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